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그리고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그리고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사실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 말씀은 비유인지 아니면 실제인지는 불명확합니다. 뭐 많은 성경학자들은 아, 이건 비유다라고 아, 이 말, 마, 이야기하지만은 저는 여기 실명이 등장한다는 점에서 실명이 등장한다는 점에서 아, 이것을 그냥 단순히 비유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점이 아, 저는 그래서 시, 이것은 실화에 가깝지 않겠는가라고 저는 좀 생각이 됩니다만은 뭐 그렇게 보면서 크게 뭐 우리가 막 생명을 걸 주제는 아닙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을 좀 우리가 보시게 되면은 먼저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시게 되면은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최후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십구 절부터 좀 우리가 차분차분히 좀 보시게 되면 먼저 이 부자는 어떤 사람인가? 어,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색옷과 고운 베소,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입고 있는 옷을 볼 때에 자색 옷이나 고운 베옷은 아무나 입는 게 아닙니다. 특별히 이 자색 옷은 돈이 많다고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에요. 이것은 왕족 내지는 귀족만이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는 돈도 많은 부자지만은 그, 어, 무엇입니까? 아, 이, 이, 이 그, 그 자체가 그 사람의 지위 자체가 왕족 또는 귀족으로 부여, 보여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맨 마지막에 보면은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라고 되어 있어요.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 이 말은 무엇이냐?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분, 지위, 부를 가지고 누구를 만족시키는 삶을 살았느냐? 자기를 만족시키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만족시키는 삶을 살았다. 여러분, 어, 이것은, 어, 잠깐 본문에서 조금 벗어난 부분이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은 호화스럽거나 사치스럽거나 낭비가 심한 삶은 옳지 않습니다. 예, 검소하고 막 너무 막 이게 고리에 자린고비처럼 막 이게 좀생이가 되라는 말씀 절대 아닙니다. 예, 나에게는 검소하고 주님과 남에게는 넉넉하, 넉넉하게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복을 주고 계시고 그렇게 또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검소하고 검소하고 그렇지만은 주님을 위하여서 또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말씀하신 주의 말씀대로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찌됐든 본문 말씀 돌아와서 이와 같이 호화스러운 삶, 사치스러운 삶, 이건 전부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예, 자동적으로 자기 만족을 위한 삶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자기 만족을 위한 삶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린 그, 아, 이 아담 스미스의 영상 그, 그 보셨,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부자나 소작농이나 천지를 주관하시는 창조주는 그 만족을 만족 누리는 것을 다 똑같이 해놓으셨다는 겁니다. 그 이상은 사치라는 것이죠. 예, 이제 그 부분을 우리는 명확하게 우리를 이해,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자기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부자와 대조되는 또 다른 인물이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등장하죠. 이십 절 보시, 보시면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라고 나옵니다. 이 거지의 나사로, 거지 나사로의 세 가지 상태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보시면 이 나사로라는 거지의 첫 번째 상태, 헌데투성입니다. 헌데투성이로 어디에 버려졌다? 부자의 집 대문 앞에 버려졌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이 부분은 우리가 본문 마지막에 유념해서 좀 살펴볼 부분입니다. 헌데가 있고 그 부자의 집 앞에 버려졌다. 이 부분, 이게 첫 번째 상태고요. 두 번째는 이십일 절에 나와 있죠. 그 부자의 상에 남는 것으로, 그죠? 음식 찌꺼기로, 그렇죠? 거기에서 남는 음, 남들이 먹다 남은 음식으로 배를 채우려 했다. 그다음 세 번째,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다. 자, 이거는 우리가 나, 나중에 누가복음을 더 깊이 있게 공부할 때 이 세 가지 나사로의 상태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 가지 상태는 곧 뭐냐? 성도의 상태입니다. 이 부르심 받기 전에, 부르심 받기 전에 사람의 상태인 것이죠. 예. 물론 부자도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나사로가 곧 이것은 성도의 상태를 의미하는데, 자, 이건 우리가 나중에 더 자세하게 공부하도록 하고요. 주목할 점은 거지의 이름이 언급되었다는 것입니다. 부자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성경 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성경적 추론을 해본다면 부자는 어디로 간 사람이죠? 지옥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지옥으로 간 사람에 대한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고 계신 것이죠. 전 그래서 이것이 실화에 가깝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런 점입니다. 왜냐하면 부자의 이름을 밝혀버리면 여기 부자의 형제가 다섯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큰 문제가 생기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 주님이 또 여기서 어떤 사람의 이름을 밝히시냐면 이 천국으로 가게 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진 거지 나사로의 이름은 밝히십니다. 아, 이런 점에 있어서 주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자 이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말씀하신다.
자, 이런, 이런 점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 그리고 이제 이 이십이 절과 이제 이십삼 절로 넘어가시게 되면 부자와 나사로의 죽음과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한 묘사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두 가지가 지금, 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 무엇입니까? 금생에서의 삶, 육신을 입고 살아갈 때의 삶이, 어, 세 구절로 딱 묘사가 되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 육신의 상태가 아닌 이제 내생, 이생으로 갔을 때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상태를 또다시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보시게 되면 나사로의 죽음을 우리는 좀, 어, 이, 이, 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둘 다 같은 날 죽는데 둘 다 같은 날 죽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누구에 대한 죽음을 먼저 언급하시냐면 거지 나사로에 대한 죽음을 먼저 언급하십니다. 이십이 절 보시면 그렇죠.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성경을 가만히 보시다 보면 이런 게 참 재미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자기 인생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에 대해서 먼저 언급하셨다가, 그리고 죽었을 때에는 하나님 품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을 먼저 언급하신다는 점, 이런 점에 우리는 흥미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우리가 깊이 있게 보게 되면 특별히 이 거지가 죽을 때, 이 나사로가 죽을 때에 대한 묘사가 자세히 돼 있어요. 거지가 죽어 누구에게 받들려 갔다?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좀 신비한 말씀을 좀 드린다면은 어, 이 입신의 체험을 가지고 있거나, 이 입신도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것도 우리가 나중에 좀 살펴보겠지만은, 확실히 공중권세를 마귀가 잡고 있다는 것이 어, 자명합니다. 왜냐하면 입신 체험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은 항상 어두운 터널 같은 데를 탁 지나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공중의 권세를 잡은 이 마귀들의 권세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성도라 할지라도요, 성도라 할지라도 마귀가 그 영혼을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그 마지막 임종하는 순간에 뺏어가기 위해서 달려든다는 것입니다. 이때 누가 오냐면 천사들이 와서 그 영을 도와서 하나님 나라로 데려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임종 때가 가까웠을 때 우리가 찬양을 많이 틀어놓고 찬송을 많이 부르는 게 좋습니다. 슬피 우는 것도 우리가 뭐 감정상 어쩔 수 없겠지만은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이 성령으로 일어나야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어, 발견하게 되는 건 뭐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갔다. 왜냐? 그 영적인 싸움이 엄청나다는 것이죠. 그 한 영혼을 지옥으로 데려가고자 하는 그 마귀의 발작이 그 마지막 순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 주님께 부르심 받는 마지막 순간에는 우리 신앙의 동료들을 위한 찬양의 비파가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의 찬양의 비파가 되어주셔서 그 사람 곁에서 찬송을 불러주고 찬양을 불러주고 축복의 말을 해주고 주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주의 천군 천사가 당신과 함께 합니다. 라는 이 권면의 말씀으로서 다윗의 비파와 같이 여러분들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께서 쓰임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걸쳐서 보게 되면 부자는 그냥 죽어서 장사됐다라고 얘기 나와요. 그러니까 거지는 죽어서 그 몸이, 시신이 장사가 장사 치러지지 않은 거예요. 그 육신이 그냥 버려진 겁니다. 그런데 부자는 죽어서 장사되었다. 거, 뭐 거대하게 뭐 이렇게 장사를 치렀겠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죽어 장사되매 해놓고 이십삼 절에 뭐라고 시작되죠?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라고 얘기합니다. 지옥으로 떨어진 것이죠. 지옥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예. 천사와, 아, 천사들 내지는 아브라함은 없으며 음부에서 고통받는 상태에 이 부자는 처하게 됐다라고 우리는 보게, 보고 있는 것이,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꾸 여기서 우리는 뭘 보게 되냐? 이 두 사람의 대조입니다. 부자는 오직 자기를 위해 살았어요. 그랬더니 지옥으로 갔습니다. 근데 거지 나사로는 어디 품에 안겼냐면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로마 가톨릭은 이거 봐라, 이거는 거지 나사로였기 때문에 선을 행할 기회가 없어서 아, 이, 이, 아, 뭐, 아, 무엇입니까? 아, 이 중간 계층에 들어가 있는 것이다. 이제 림보에 빠졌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또는 펄거토리에 들어갔다. 참 근데 그 상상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본문 말씀 돌아와서 나사로는 거지였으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을 볼 때에 이 사람은 누구를 섬기는 자였냐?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서 어떤 question을 해봐야 되냐면 첫 번째 question 뭐냐? 부자는 진리를 조금도 모르는 자인가? 부자는 진리를 조금도 모르는 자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가 눈을 들어 멀리 누굴 봤다고 그랬냐면은 아브라함과 나사로를 봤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자는 누구를 알아봤습니까? 아브라함을 알아봤어요. 아브라함을 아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을 아는 사람이라면 뭘 아는 사람입니까? 모세 오경을 아는 사람이에요. 모세 오경을 안다는 건 누구를 아는 사람이냐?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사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를 아버지 아브라함이라 불렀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떤 힌트를 얻게 되죠? 아, 이 사람은 유대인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모를 리가 없는 사람인 것이죠. 근데 지금 어디로 들어왔습니까? 그 지옥으로, 음보로 떨어지게 됐죠. 그러니까 부자는 아브라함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유대인 중에서도 왕족 내지는 귀족으로서 매우 신분이 높고 매우 부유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다. 하나님 나라를 섬기지 않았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십육 장의 맥락으로 본다면 오직 자기 배를 섬김으로 불의의 재물로 영원한 친구를 단 한 명도 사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어제 본문 말씀처럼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주님의 말씀의 맥락이 그 같은 십육 장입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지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부자는 그 불의한 재물을 많이 쌓아두고도 단 한 명의 영원한 친구를 사귄 적이 없다. 그 영원한 친구의 대상이 될 수 있었던 누구를 자기의 친구로 사귀지 않았다? 거지 나사로를 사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이 말씀의 깊이가 거기까지 들어가는 것이죠. 아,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영원한 친구를 사귀지 않았던 부자의 최후가 이 모양이구나, 이런 상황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뭘 발견하게 되느냐? 아하, 불의의 재물로 영원한 친구를 사귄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부자라서 다 지옥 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어, 저는 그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절대 보지 않습니다. 사회주의적 기독교도들이 있어요. 참 정신이, 참 그 사람들 속에는 귀신이 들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이렇게 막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은 <laughs> 성령이 들어간 사람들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이 본문 탁 가지고 이거 봐라, 대기업과 부자들은 다 지옥 간다. 이제 참 얼마나 무식한 주장입니까? 이게 이제 민중신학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민중신학, 예? 또는 해방신학, 요즘은 또 뭐 여성신학, 뭐 차라리 뭐 꽃꽂이 신학까지 이제 나오게 생겼습니다만은 이게 참 어리석은 인간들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부자라고 해서 다 지옥 가냐? 아닙니다. 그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당대 최고의 부자였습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그 아들, 손자 다 당대 최고의 부자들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분들은 누구도 누구에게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자기 당대에서 만들었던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돈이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고 그 돈을, 그 불의의 재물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가 핵심인 것이 지금 우리, 우리 어제 잠깐 살펴봤죠. 하나님 나라 건설에 있어서 그 재정 사용이 어떻게, 그 재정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느냐가 너가 세울, 저와 여러분들이 세울 하나님 나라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다음 우리 이제 두 번째 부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제 이십사 절부터 보시게 되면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 삼십일 절까지 아브라함과 부자의 대화가 진행됩니다. 세 번 정도 대화가, 대화를 주고받는데요. 이 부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손가락 끝에, 누구의 손에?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불꽃 가운데서 너무 두렵다. 지금 불, 지금 불구덩이 들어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주 중요한 말 이야기를 합니다. 살았을 때 너는 좋은 것을 받았기 때문에 지옥으로 가고, 그 다음에 고난을 받은 나사로는 천국으로 왔다. 아니 그러면 이 땅 가운데서 좋은 것 받은 사람은 전부 지옥으로 가냐? 그 얘기가 아니죠. 그 좋은 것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어떻게 사용했느냐? 주를 위하여 사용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라는 것이 극명하게 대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겼는가? 그 섬, 하나님을 섬겼다면 그 하나님을 섬긴 그 증거와 열매는 무엇인가? 예, 이것이 이제 아브라함이 이야기하고 아브, 아브라함의 답변 속에 담겨 있는 의미인 것이죠. 너가 그 좋은 것 받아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었느냐? 그 좋은 것 받아서 악한 열매 맺은 게 악한 열매 말고는 맺은 것이 없지 않느냐? 라고 지금 아브라함이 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좋은 것 받았다고 해서 지옥 간다는 게 절대 아닌 것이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대화를 두 번째 대화를 보시게 되면 두 번째 대화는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에 나와 걸쳐서 나와 있죠. 자, 두 번째 대화를 보게 되면 이 불 속에 들어가 있는, 지옥불 속에 들어가 있는 부자가 자기 형제들을 염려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렇게 돼 있죠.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누굴 시켜서? 나사로를 시켜서라고 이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얘기합니다. 부자가 형제들을 염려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 형제들도 <laughs> 누구 같기 때문에 다 자기 같으니까. 자기 형제들 꼴을 보니까 다 자기 그 동지가 되게 생겼으니, 지옥 아랫목에 동지들이 되게 생겼으니 자기 형제들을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자와 다를 바 없는 다 자기 만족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자기 형제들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서 아브라함이 아주 중요한 답변을 합니다. 그들에게 누가 있다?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이게 뭐냐면 이거는 진짜 모세와 선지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글과 모세, 모세의 글과 선지자들의 글이 있고 그 모세의 글과 선지자들의 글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천국과 지옥을 반드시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요즘 천국이 어떤 곳인지 지옥이 어떤 곳인지 가르치는 어, 교회가 많이 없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잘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뿐인 것이죠. 부, 그럼 부자는 이런 가르침을 정말 몰랐느냐? 몰랐을 리가 없죠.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 가르침을 알았기 때문에 세 번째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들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세 번째 대화를 시작하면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지 않다. 누가 틀렸다는 거예요? <laughs> 아브라함이 틀렸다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어디에 있으면서? 지옥에 있으면서 천국에서 나사로를 품에 안고 있는 아브라함더러 당신이 틀렸다는 겁니다. 왜 틀렸다고 얘기할까요? 이 사람이 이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을 거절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는 그거 믿지 않는다. 그거 거기에 능력이 없다라고 이 사람은 이렇게 교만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옥의 불의 불구덩이에 자기가 영원히 불타고 있으면서도 아브라함을 보고 아브라함 틀렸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대단하죠. 제가 지난 우리 종, 종말론 공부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은 하여튼 성경에 조금 자기가 모르는 거 얘기하면 무조건 틀렸다고 <laughs> 얘기해요. 참, 이, 그 제가 그럴 때마다 이 부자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그래, 아직 지옥 가기 전에 저런 얘기하니까 다행이지 라고 제가 제 스스로를 위로하지만은 어쨌든 본문 말씀을 좀 보러 돌아오게 되면은 이 부자는 평생 이렇게 살아왔던 것입니다. 부자는 지옥에 있으면서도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의 말이 옳지 않다고 말한 것은 그때 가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 전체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진리에 관하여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은 물론이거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의 말씀도 귀담아 듣지 않을 정도로 자기 자아로 살았다는 것이죠. 자기 자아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 모습, 이 세 번째 답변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모습, 다섯 형제도 이 부자와 다를 바 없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다섯 형제들도 이와 같이 뭘 거절할 것이다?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 그들의 가르침을 거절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죽은 자가 살아 돌아와도 권함을 받지 않는 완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탁 간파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그자들이 안 받느냐? 그러면 죽었다가 사람이 깨어나서 가도 그 사람들은 받지 않을 것이다.
부자의 생각에서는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아주 헤브라이즘적 사고방식이죠. 눈에 보이는 뭔가 눈에 기적이 일어나면 그걸 믿겠다. 근데 그렇지 않죠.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렸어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다 예수를 믿었습니까? 아니죠. 나중에 다 예수님 팔아버리, 예수님 죽이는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명확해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말하는 것보다 어느 것에 더 능력이 있다? 성경의 가르침에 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거절했다. 그러면 죽었다, 사람이 죽었다 깨어나도 그 사람은 받지 않는다. 이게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님 초림 당대에 완고한 사람들의 모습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또 지금 현대의 완고한 사람들의 모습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 재림 때에 이와 같이 사람들이 완고하다는 것입니다. 휴거가 일어나게 되고 예수님의 심판에 그것이 칠 년 대환란이 시작돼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에게 속아버렸기 때문에, 진리를 걷어차버렸기 때문에, 마치 둘째 아들이 자기 아버지의 권위를 박차고 나가듯이 이제는 더 이상 기회 없는 멸망의 이 절벽으로 달려가는 것이 더욱더욱 이제 심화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좀 주목할 부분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왜냐하면 이 부자는 지금 세 번의 아브라함과의 대화를 통해서 누구를 종처럼 부리고 있습니까? 나사로를 종처럼 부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어떤 추론을 하냐면, 여, 아니, 물론 추론이 아니라 일단 이 나사로를 종, 계속 나사로를 시키라고 그럽니다. <laughs> 참 웃기죠? 자기는 지옥에 있으면서 천국에 가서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자꾸 시켜요. 쟤를 시켜라. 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천사, 이 누구를 섬겨본 적이 없는 인간인 거예요. 누구를 섬겨본 적이 없고 누군가의 섬김만은 받아온 사람인 것이죠. 손 하나 깐딱하지 않고 입만 살아서 남을 시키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예. 자, 근데 여기서 저는 두 번째 저의 성경적 추론을 한다면, 나가 나사로가 부자의 집 대문 앞에 버려졌다는 점, 버려졌다고 그랬어요. 그냥 있다고 그러지 않고 집 앞에 버려졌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살펴봤죠. 그 다음에 부자가 그 부자가 그 부자의 대문 앞에 거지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서울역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참 노숙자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곳에. 그러니까 부자의 집 앞에는 그게 많았, 그 거지들이 많았겠죠. 근데 이 한낱 거지의 이름을 누가 알고 있죠? 부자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자는 나사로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저는 여기서 어떤 추론을 해보느냐, 뭐 여기다 우리 생명을 거는 건 아니지만 버려졌다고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나사로를 나사로는 이 집의 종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종이었는데 병드니까 버린 거죠. 그 사람을 돌봐주고 그 사람을 치유해줘야 하는데 버린 겁니다. 버린 겁니다. 특별히 저는 이 나사로가 아마 이방 노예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유대인을 뭐로 부를 수 없죠? 종으로 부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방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은 누가복음 이 비유는 이 누가복음에만 이 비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저 누가복음 전체의 기록 목적 의에도 부합해요. 그러니까 이방인인 거지 나사로는 어디 품에 안기고? 아브라함 품에 안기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아브라함을 아버지라 부르는 부자는 어떻게 되고? 지옥으로 들어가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제 추론입니다. 네, 제가 주석을 보니까 이런 말씀 안 나, 이런 거 안 나와요. 나중에 천국 가서 한번 누가 선생님께 우리가 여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세영 목사의 말이 맞았는지. 그러나 상당히 설득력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뭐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시고요. 근데 어쨌든 이와 같이 이 부자는 부자는 분명히 이 거지 나사로를 섬길 만한 기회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을 걷어찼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이 부자와 아브라함의 세 번째 대화를 통하여서 살펴볼 수 있는 세 번째 사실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말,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발견하게 되느냐? 자, 그럼 우리는 당연히 부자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자, 그럼 우리는 무조건 거지 나사로처럼 이제 완전 거지가 돼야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그리고 아브라함이라고 그랬어요. 저는 저, 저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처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비유의 등장인물이 두 명이 아니라 세 명인 것을 우리는 유념해야 됩니다. 주님이 저 여러분들 아브라함처럼 만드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평생 이 인생의 굴레 속에서 고통당하던 자들을 지금부터 주님 품으로 안겨드리는 일을 위하여서 쓰임받는 아름다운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